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이 목소리, 이 얼굴에 지금 이 <laughs> 짱구 잠옷을 입고 있는 게 참 믿기지가 않으시겠지만 여기 <laughs> 뭐 털복숭이가 있죠. 뭐야, 야, 뭐 하는 거야 너 임마 거기서. 자, 아 진짜 이거 보면 또 우리 여성 시청자분들 또 그냥 난리 납니다. 진짜 죽어요, 죽어. 이거에 죽어요 정말. 뚠뚠이에 죽어요 정말. 지금 뚠뚠이가 제 짱구잠옷 이 안쪽에서 이렇게 이 안쪽에서 맘마를 또 먹고 있어요. 이 과자 제가 간식을 조금 넣어놨는데 <laughs> 저 안에, 아니 청소하려고 꺼내가지고 제가 이제 이 친구 놀 데가 없어가지고 한번 여기다 넣어봤거든요. 근데 되게 잘 있더라고요. 이렇게 되게 잘 있어가지고 요 안에다가 간식을 넣어놨더니 이렇게 또 있네. 야, 어거지로 우겨 넣어 아주 간식을. 천천히 먹어 뚠뚠아. 아이씨고. 아주 뚠뚠이 그렇게 맛있어? 저게 이제 제가 지금 준 간식이 이제 감자 간식인데 이제 많이는 안 주고 조금 줬어요. 조금 줬는데 저렇게 또 잘 먹네요. 뚠뚠이 언제까지? 오, 오, 펄럭인다. 이렇게. 그러니까 어렸을 때 여러분들 다 꿈이 그거 아니었나요? 이런 주머니에다가 햄스터 넣고 학교 가는 거. <laughs> 이게 진짜로 그 꿈이었는데 저도 어렸을 때 그렇게 하고 싶었거든요. 이 주머니에다 넣고서 이제 학교 가가지고 애들한테 막, 야, 나 햄스터 키운다 이러면서 자랑하는 거. 이게 또 어렸을 때 그 낙인데. 그죠? 뚠뚠이 맛있어. 아이고, 아주 공격적으로도 먹네 아주 임마. 어? 이렇게 하면은 따뜻해요. 이 뚠뚠이 체온 때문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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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이뻐. 뚠뚠이 뭐해? 나와 임마. 그만 먹고. 너 거기다 똥 싸면 안 된다. 똥 싸거나 오줌 싸면 떼찌예요, 떼찌. 알았어? 뚠뚠이 아주 먹는 거 봐. 어떻게 저렇게 환장하고 먹을까? 뚠뚠이는 입맛도 까다롭지만 이게 또 많이 먹어요. 애가 또. 애 좋아하는 거 있으면 또 이렇게 또 많이 먹습니다. 그래가지고 안에 또 찹쌀떡 하나가 들어있네 또. 언제까지 먹을겨? 어? 뚠뚠이 언제까지 먹을겨? 저 안에서 뭘 저렇게 바쁘게 하는지. 아이고 나왔어. 아이고 나왔어. 아이고 이뻐. 맛있었어? 여기가 어디지? 에이, 다시 들어가야겠다. 이 자식이? <laughs> 맛있게 먹었어 뚠뚠이. 나와. 나오고 싶으면. 내가 뭐 너 못 나오게 하니? 아이고 맛있었어. 어땠어 뚠뚠이? 맛있었어? 맛있었어요 하는데요. 자, 야, 임마, 너 이거 비싼 거야. 짱구잠옷 이게 얼마짜린데 이게 정말 지하 시장에서 이거 10,000원짜리야, 임마. 이게 12,000원인가? 그럴걸요? 아마. 자, 어디 갈 거야? 또 내려가, 또 내려가. <laughs> 자, 안타깝지만 이제 집으로 넣어놓고 이제 촬영이 끝나면 이제 청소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우리 뚠뚠이. <laughs> 야, 씨. 우리 뚠뚠이. 야, 씨. 와, 지 본전 다 뽑고 들어가는 거 보소, 이거. 와, 먹을 거 다 먹었다 이거지, 너. 정말 어떻게 저렇게 이기적일까, <laughs> 햄스터가. 너는 다 이쁜데 그렇게 이기적이야, 임마. 뭘 봐? 보는 거야? 혼날까봐 보는 거야? 뚠뚠이? 잘 있어, 그래. 잘 자, 임마. 나 정말 더 이상 귀찮게 안 할게. 너무 귀찮게 하는 것 같아서 우리 뚠뚠이가 싫어하는 것 같네요. 자, 어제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친구들에게 영상 카카오톡으로 공유해보시기 바랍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. 오늘 재밌었나요? 뚜니, 뚜니 나와주세요. 뚜니 뱃살 임마, 너 찹쌀떡 임마. 뱃살 뚠뚠이 정지했는데 얼어버렸군요. 뚜니, 뚜니 안 나올 거야? 뭔 소리지? 그만 좀 불러 이 양반아 하고 있네요. 왜 그렇게 쳐다봐? <laughs> 뚜니 일로와. 알았어, 알았어. 안 건들게. 자, 다음 시간에 뵐까요? 안녕.